자, 중국에 또 어떤 일이 일어난지. 아이, 뭐 중국 주제들은 맥락들이 다 어느 정도 비슷해. 아이, 또 중국에서 이건 또 이건 뭐 큰일 나는 건데. 이 기사 봤어요? 근데 이거 정확히 제가 알려드릴게요. 이거 많은 한국 사람들이 아니 이게 뭐가 문제가 될 수 있어. 이 기사를 보면 많은 사람들이 이걸 못 알아들을 수도 있거든. 제가 이거 정확히 설명드릴게요. 자, 이 뉴스 앵커가 뉴스에서 말 실수를 잠깐 했습니다. 근데 그 말 실수 밑에 댓글 달린 게 어우야, 얘 인생 끝났네. 아, 얘 이제 사라지겠네. 얘 이제 쥐도 새도 없이 이제 사라지겠네. 뭐 이런 댓글들이 달렸어. 이게 무슨 실수를 했냐면, 자, CCTV에서 뉴스를 진행하던, 이거 뉴스 채널이에요. 한국으로 따지면 KBS야. 거기서 이제 뉴스를 진행하던 이 뉴스가 이제 이 뉴스 제목이 共同关注야. 그러니까 공동 关注를 한국말로 뭐라고 해야 될까? <laughs> 关注, 관심을 갖다, 관심을 가다, 시선이 집중되다 이런 뜻이에요. 시선이 집중되다. 그러니까 이 뉴스의 제목이 다 같이 관심이 집중되는 뭐 그런 뜻이에요. 여기서 이제 이 뉴스 앵커가 뭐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가, 자, 원래 원문이 이거대. 대만 지도자가 어떻게 뭐라고 말하든 대만이 중국의 일부라는 지위와 사실은 바뀌지 않는다. 조국이 결국 통일된다는 것 또한 막을 수 없다. 이게 원문이에요. 이게 원문인데 조국이 결국 통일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해야 한다는데 이 앵커가 양국은 결국 통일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한 거야. 祖国를, 조국을 양국으로 읽은 거야. 两国. 이걸 뭐 번역하면 이렇게 되겠지. 两国最终会统一 뭐 이렇게 되겠지. 근데 祖国를 해야 되는데 两国로 한 거야. 이 뜻은 즉 뭐냐? 两国 이개국이란 뜻 아니야. 그러니까 말은 즉 대만을 한 국으로 인정을 해줬다. 뭐 약간 이런 뜻인 거야. 근데 이런 말 실수는 솔직히 뭐 좋아. 앵커가 말 실수했어. 근데 그 말 실수로 인해서 많은 뜻이 와전이 되고 외전이 되고 아니면 뭐 전체 뜻이 바뀌고 큰 실수야. 그러면 뭐 징계라든지 아니면 뭐 벌이라든지 벌금이라든지 뭐 감봉이라든지 뭐 이런 거는 상식적인 거잖아, 어떻게 보면 우리 사회에서. 근데 중국인들은 중국인들이 제일 잘 알아. 중국은. 내가 이렇게 아무리 떠들어봤자 중국인들은 중국인들이 그 내부를 훨씬 잘 알아. 말을 안 할 뿐이야. 바로 댓글 달리잖아. 야, 이 앵커 조만간 사라지겠네. 이 앵커 어우야 이거 살아갈 수는 있는 거야? 이런 댓글 달리고. <laughs> 야, 이거 내일부터 이 앵커 뉴스에서 얼굴 못 보겠네. 이런 댓글 달리고. 중국 사람들이 누구나 더 잘 알아. 아, 얘가 큰 실수를 했고 이런 실수로 인한 이 앵커는 <laughs> 실제로 여러분들 중국에서 잘 나가는 정말 메인 앵커들이 한 번의 실수로 진짜 중국 공산당 그 체제 내에서 까여 나간 그런 앵커들이 꽤 있어요. 걔네들은 어떻게 되냐면 실제로 그 선례가 있어. 일단 말 실수로 인해 가지고 야, 얘 뉴스에서 빼부터 시작해서 일자리를 뭐 일단 뉴스 앵커니까 누군지 다 알 거 아니야. 전국의 어떤 언론사든 얘한테 일자리를 더 이상 못 줘요.
못 주게 되고 그냥 언론사뿐만 아니라 일반 일자리도 못 찾게 돼. 그냥 얘는 말 그대로 사회적 매장이 되는 거예요. 사회에서 이제 쓸모없는 인간이 되는 거야. 아무것도 못해. 그런 앵커들이 실제로 중국에 있습니다. 그 앵커들 지금 뭐 하고 있는 줄 알아요? 중국에서 나왔죠. 도망 나왔어. 중국에 있어봤자 어차피 그냥 시체처럼 사는 거야. 해외로 다 도망 나와가지고 뉴질랜드, 호주, 일본, 뭐 한국에도 와 있는 사람이 있고 뭐 저쪽에 뭐 미국도 가 있고 거기서 뭘 하느냐? 자기만의 유튜브 채널 혹은 자기만의 뭔가 뉴스 채널 이런 걸 만들어요. 그래가지고 중국 공산당을 살벌하게 비판을 합니다. 걔네들이 비판하는 거 듣잖아. 제가 얘기하는 거는 저는 그냥 진짜 말 그대로 나와 있는 얘기들, 있는 사실들만 얘기하지 걔네들이 비판하는 거 보면 정말 진짜 혓바닥에 칼 한 개 달렸어요. 정말 그 칼로 그냥 막 쑤셔버려. 그 정도로 말이 세요. 앵커 출신들이잖아. 그리고 걔네들이 중국 공산당들이 그 진면목을 얼마나 잘 알겠어. 나보다 훨씬 잘하는 인간들이지. 근데 중국 공산당들한테 까이고 나라에서 그냥 쫓겨난 거 아니야. 그것 때문에 이혼당한 애들도 많아. 그냥 아예 친구들이 다 절교를 해버리고 얘는 그냥 중국에서 그냥 폐인이 된 거야. 더 이상 중국에서 못 살아나겠다 해가지고 해외로 가는 거지. 해외 가서 진짜 맨땅에 헤딩 해가지고 그러면서 얼마나 큰 중국의 정부에 대한 복수심이 생기겠어. 걔네들이 중국 공산당 까는 거 보잖아요. 살벌해요. 걔 살벌합니다 진짜. 거의 <laughs> 걔네들이 말하는 정도로 보잖아. 시진핑 한 몇 번은 이미 죽었고 공산당 중국 정부는 이미 멸망하고 없어져야 맞아. <laughs> 그 정도로 진짜 와 끝까지 까요. 정말 끝을 봅니다. 저는 그냥 있는 것만 얘기해. 제가 지금 하는 이 얘기들 이미 외신에 다 보도가 된 것들이고 하지만 한국에서는 전하지 않고 있는 것들, 이런 것들을 이미 나와 있는 뉴스들을 제가 취합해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는 거고 걔네들은 막 내가 봤을 때 지어낸 얘기도 많아. 가끔씩 이런 얘기 듣다 보면 야 이거는 좀 불가능할 것 같은데 이런 얘기들이 꽤 있어. 지어낸 것들도 꽤 많을 거야. 그런데 자객 보내서 죽이면 어떡하냐고? 아직 다들 잘 살아있고 그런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어요. 중국에서 뭔가 이 체제 내에 있다가 불이익을 당해가지고 그 체제 내에서 쫓겨나고 중국에서 거의 쫓겨나다시피 이런 이민을 나온 중국인들이 꽤 많거든. 그런 사람들은 와 진짜 모든 걸 다 잃어봤기 때문에 뭐 두려움도 없지. 아 이런 댓글도 달렸대. 이거는 앵커뿐만 아니라 그 상급자들 줄줄이 모가지도 날아갈 수도 있다고. 줄줄이 다 잘리고 막 처벌 받을 수도 있다고 막 이런 댓글까지 달렸어. 야 이런 거 한 개 뜨잖아. 지금 대만에서 난리 났을 거야. 이거를 또 이제 물어 뜯고 씹고 맛보고 즐기고 막 난리 났지. 대만은 또 대만 언론들이 또 중공 공격하는 데는 또 살벌하거든. 중국 시골에서 반정부 시위도 많다던데 사실인가요? 지금 중국 곳곳에 맞아요. 시골이나 뭐 이런 대도시에서도 반정부 시위라기보다는 왜냐하면 아직 그 중국인들이 반정부까지라고 외칠 그런 용기는 없어. 걔네들도 죽음을 두려워할 거 아니야. 하지만 시위는 많이 일어나고 있어. 걔네들이 당한 불이익에 대해서 보상해달라. 나한테 뭔가 명분을 달라. 나한테 뭔가 답을 달라. 내가 왜 이런 꼴을 당해야 되냐. 이런 같은 꼴을 당한 사람들끼리 나와가지고 시위를 엄청 하고 있어. 물론 중국은 그 기사를 다 찍어 내려 누르고 있죠. 못 나가게끔. 엄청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 영상들이 실제 해외로 많이 돌고 있어요. 특히 그 유령집 산 사람들 있잖아. 그 유령집 산 사람들이 얻는 피해. 여러분들, 중국의 집을 사기 위해서는 3대가 통장을 털어야 돼요. 3대. 손자, 아들, 할머니, 할아버지. 3대잖아. 이 3대가 일단 할머니, 할아버지가 원래 갖고 있던 그 자그마한 집을 일단 팔아야 돼. 그 다음에 이제 이 아들이 일해서 열심히 모은 돈을 합쳐야 돼. 그리고 자식은 최대한 아낄수록 교육비도 아끼고 입는 것도 아끼고 다 아껴야 돼. 들어가는 돈 최대한 줄여야 돼. 그 돈도 여기 합치고 그 다음에 은행 대출까지 받아가지고 그 돈으로 이제 집을 살 수 있는 거야. 그 돈으로 집을 사가지고 그 집이 이제 다 지어지면 이제 이 한 가족 다 같이 그 집 안에 들어가서 살아야 돼. 왜냐? 돈 다 합쳤으니까. 뭐 부모님 쫓아낼 거야? 아니잖아. 다 같이 그 집에 들어가서 살려고 이제 월세방에서 이렇게 기다리고 있는데 갑자기 이 공사가 멈춰버린 거야. 어떤 이유로? 그 부동산 회사가 부도났다는 이유로. 중국의 작은 건설사들 미친 듯이 부도났어요. 아, 중국의 건설사 1, 2, 3도 지금 부도 날까 말까 어쩌고 지금 공사 다 멈추고 이런 상황이야. 그럼 그렇게 3대의 돈을 끌어 모아가지고 영끌까지 해서 대출까지 받은 사람들은 갈 집도 없고, 근데 대출 받았으니까 이자는 계속 나가는데 살 곳이 없어. 그 집을 가져오지도 못하고 그렇다고 팔지도 못하고 그냥 말 그대로 그냥 하룻밤 사이에 그냥 길거리 거지가 되는 거야. 그냥 하룻밤 사이에 아무것도 없어지고 이 공사는 언제 다시 재개될지 모르고 그냥 거기 가장이 벌어오는 아빠가 돈 벌면 아빠 돈으로, 아니 뭐 할머니 할아버지도 조금씩 뭐 잡일이라도 해가지고 버는 돈으로 월세방에서 정말 힘들게 힘들게, 안 되면 와이프도 나가서 돈 벌어야지. 정말 힘들게 힘들게 살면서 버티고 있는 거야. 그런 사람들이 나가서 시위하지. 공산당이잖아. 공산당은 지들이 그렇게 약탈해가고 세금 걷어가고 부추 수확했으면 그럼 그만큼 수확한 만큼 국민들한테 어느 정도 최저 수준의 생활은 보장을 해줘야 될 거 아니야. 그게 공산당인 거 아니야. 모든 돈을 다 걷어가지고 뭔가 이렇게 평준화시켜서 이렇게 사회에 뿌려가지고 다들 어느 정도 먹고 살 수 있게끔, 그게 공동부유 아니야. 그게 같은 말이 공동빈곤이에요. 여러분들, 공동부유의 똑같은 말 공동빈곤이야. 생각해봐. 이 상대적 이론, 모두가 다 부유하면 모두가 다 빈곤한 거예요. 부유한 사람이 있으려면 빈곤한 사람이 있어야 돼. 이 상대적인 거야. 모두가 다 부유하다? 그럼 그건 부유가 아니지. 모두가 다 가난한 거예요. 그렇잖아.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은 그 공동부유, 공산당들이 말하는 공동부유와 공동빈곤의 그 혜택을 못 받은 거지. 지들은 꿈을 꾸면서 당한테 그 돈을 싹 바쳐서 3대 돈을 다 털어가지고 은행 대출까지 받아가지고 그 집을 샀는데, 그런 사람들이 지금 중국에 엄청 많습니다. 그 사람들 어떻게 해야 돼? 시위해야지. 자기 집이라도 찾아야지. 어떡할래?
맞아. 지금 이것도 제가 한번 얘기한 적 있는데 지금 수많은 은행들, 재정 위기에 접어든 은행들은 개인 예금도 잘 안 찾아줘요. 특별한 이유가 없이는 돈을 안 찾아준다니까. 내 돈인데. 아니 내 돈 내가 뺀다는데 이걸로 은행에서 싸우는 영상들 엄청 올라오거든. 근데 특별한 이유가 없으면 돈 안 뽑아줘. 아 그냥 전자결제로 하라. 카드 긁어라 이래. 자, 그 다음에 이것도 최신 기사인데 참 진짜 그냥 지금 나오는 모든 기사들만 봐도 지금 중국의 이 세력과 이 손이 얼마나 한국 사회로 침투가 되고 야금야금 한국의 영토와 해역들을 먹어가고 있는지, 한국의 기업들, 언론들, 교육, 이게 어떻게 중국 자본들이 잠식하고 있는지 이게 지금 너무 잘 나와 있어. 요즘 뉴스 흘러 넘쳐. 이거 보세요. 중국 이번엔 한국 EEZ의 항행 금지 구역 설정. 미친 거 아니야? 어? 서해 쪽이잖아. 谢谢만 하라고요? 여러분들, 아 자꾸 이게 谢谢라는 말이 이게 약간 좀 많이 와전된 것 같은데, 谢谢는요 누가 나한테 이익을 줬을 때, 누가 나한테 선의를 베풀었을 때, 나한테 뭐 경제적 이익이든 무슨 이익이든 아니면 뭐 선한 일이든 나한테 뭔가 베풀었을 때 그때 谢谢를 하는 거야. 누군가가 나한테 뭔가를 뺏어가잖아? 그때는 谢谢 하면 안 돼. 아 이거 谢谢 이상하게 유행됐어 이거. 야 누가 나한테 물건을 뺏어가면 아 씨 새끼야 그래야지 谢谢를 왜 외쳐. 뭐 여기저기 다 谢谢래. 여러분들 谢谢는 감사합니다라는 뜻이에요. 이거 지금 해역을 뺏어가는데 왜 谢谢를 외치냐고. 아 진짜. 서해 잠정 조치 수역 PMZ, PMZ에 구조물을 무단 설치한 중국이 이번에는 한국의 배타적 경제수역 EEZ에 일부를 항행 금지 구역으로 설정했다고 미국 뉴스위크가 지난 21일 보도했다. 심지어 한국이 보도한 것도 아니야? 미국이 보도했어? 한국 언론들 뭐합니까? 자금이 많이 들어가 있긴 한가 보다. 중국에 대한 부정적인 기사를 못 내네. 중국 해산안전국 산하 장수성 롄윈강시 지역 지부가 22일 오전 8시 27일 오전 8시까지 서해상의 3개 구역을 지정해 선박 출입을 금지했다고 전했다. 이 공동 해역에서는 중국이 그럴 자격이 없거든? 뉴스위크가 공개한 지도를 보면 중국이 설정한 세계 항행금지 구역은 대부분 서해 잠정 조치 수역 내에 위치했다. 잠정 조치 수역은 한국과 중국의 배타적 경제 수역이 겹치는 곳으로 경계선을 긋지 않은 채 양국이 공동 관리하는 민감 수역이다. 공동 관리라는데 여기 중국이 무슨 나발의 자격이 있어가지고 여기를 항행을 하라 말아야. 심지어 중국은 한국의 배타적 경제 수역 안에 항행금지 구역을 설정한 이유는 또 밝히지 않았대. 야, 이거를 대처할 대통령을 뽑아야 됩니다. 이거를 대처할 수 있는 대통령을 뽑아야 돼.
지금 언론들이든 정치인이든 중국에 대해서 물론 뭐 무턱대고 맨날 욕만 하면 안 되지. 아, 정치인들은 그러면 안 되죠. 나는 뭐 그냥 유튜버니까 문제가 되는 건 나도 뭐 욕도 하고 하는데 정치인들은 그러면 안 되잖아. 외교를 해야 되니까. 하지만 쓴소리도 필요할 때는 해야 되거든. 무조건 양보만 하면 안 돼. 우리도 뭔가 한 발자국 나아갈 때는 나가주고 밀당이라는 게 필요하고 외교도 오고 가고 하는 게 있어야 되고 가끔씩은 땡겼다가 가끔씩 놓을 수도 있어야 되고 쓴소리도 할 줄 알아야 돼. 그런 게 맞잖아. 맞잖아요. 일방적으로 당하고만 있으면 안 되잖아. 근데 지금 언론이나 정치인이나 제가 봤을 때는 한국에 중국 자금이 정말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많이 들어와 있어. 중국은요, 주변국을 향해서 정말 유혈이 없는 전쟁, 소리 없는 전쟁을 펼쳐온 지 이미 오래됐어요. 그게 어떻게 보면 1대1로가 그거의 시작이에요. 중국의 이런 소리 없는 전쟁, 소리 없는 침투, 당신이, 그러니까 중국은 그걸 잘해. 네가 반응도 하기 전에 어느 순간 딱 뒤돌아봤을 때 옆에 와 있어. 이미 다 네 자리는 뺏겨 있어. 쥐도 새도 모르게. 얘네들은 이 전술을 정말 잘해요. 중국의 이런 주변 국가, 중국이 주변 국가뿐만 아니라 그건 뭐 대만을 상대하든 뭐 그 주변에 그 1대1로에 관련된 모든 나라들이라든지 동남아 나라들, 한국 포함 일본, 중국은 전 세계가 사회주의 국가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꿈을 가지고 있잖아. 그게 어떻게 보면 중국 몽이잖아요. 중국 몽이잖아요. 그죠? 중국의 외국 침투 전략 몇 단계가 있습니다. 첫 번째, 경제의 유혹. 그게 이제 1대1로야. 중국은 1대1로 정책을 통해 개발도상국에다가 대규모 인프라 투자 및 대출을 제안을 합니다. 그 다음에 항만, 철도, 도로, 발전소 등을 건설해주는 대가로 중국 기업이 직접 공사 플러스 운영권까지 가져가요. 근데 그 처음에는 이제 좋게 좋게 하겠지. 그래도 우리가 건설했으니까 뭐 수익의 몇 프로? 아니면 뭐 경영권의 몇 프로? 이러다가 그 나라가 그거를 경영할 능력이 없고 적자가 나기 시작하고 이자나 투자한 돈을 중국에 못 갚아줘. 그때 중국은 얼굴이 싹 변해요. 스리랑카의 함반토타 항구가 대표적인 건데, 스리랑카가 대출을 못 갚자 중국이 바로 그러면 니들 대출 갚을 능력 없지. 하지만 빚은 갚아야 될 거 아니야. 니들 이거 항구 우리가 99년 운영할게. 니들 손 떼. 스리랑카의 함반토타 항구는 이렇게 먹혔어요. 그 다음 단계가 뭐냐? 정치인 포섭. 그 나라에서 중국이 뭔가 힘을 펼치기 위해서는 그 길을 열어줄 정치인이 무조건 필요합니다. 참 중국 기업들이 한국 진출하고 한국 기업들 인수하고 투자하는데 참 순리해요. 그죠? 참 수월해. 언론사에도 돈 넣고 지들이 원하는 무슨 플랫폼이나 중소기업들 바로 인수해버리고 중국의 플랫폼들 한국에 바로 깔아버리고 물류센터 바로 짓고, 야 그건 뭘 그렇게 빨라? 어? 한국 기업이 한국에서, 한국 사람이 한국에서 기업 차리는 것보다 더 빨라. 왜냐? 누군가는 길을 열어주고 있거든. 그러기 위해서는 중국인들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한국을 상대로 혹은 걔네들이 침략을 하고 싶은, 걔네들이 뭔가 이렇게 이익을 얻고 싶은 그 나라들이 정치인들을 상대로 로비를 해야 됩니다. 뒷돈 플러스 로비, 플러스 그들이 가족들을 자기들 가족으로 만들어버리는 거야. 그쪽의 가족들 혹은 가족들을 너무 티나잖아? 그러면 그 주위에 있는 지인들, 친지들, 믿을 만한 사람들을 딱 이렇게 섭외해가지고 야, 중국에다가 너 뭐 예를 들면 근데 이게 과연 진짜 예일까? 들어보세요. 자, 어떤 중국의 어떤 기업이 한국에다가 이런 뭔가를 하려고 그래. 뭔가 사업을 차리려 그래. 근데 이걸 차리기 위해서는 아, 이거 허가도 받아야 되고 뭔가 이게 뭐 일들이 많아. 자, 한국에 힘 있는 정치인들 로비해. 로비해가지고 어떻게 하느냐. 일단 뒷돈 주고, 접대하고 선물 주고, 그 다음에 가족들한테도 막 이렇게 잘 해주면서 뭐까지. 제일 확실한 거는 뭐냐. 가족들을 자기 중국에 있는 국영기업 혹은 중국에 있는 대기업 이런 데 채용을 해줘요. 중국에 어디 기업 들어가고 싶어? 아, 어디 어디 대학 유학 가고 싶어? 중국에 있는 어디 제1기업, 아, 화웨이 미국 지사 가서 일할래? 뭐 예를 들면, 아, 뭐 틱톡 싱가포르 지사 가서 일할래? 자리 있어. 야, 연봉 이거 어때? 5억 약 하나? 아, 10억 어때? 이런 식으로 로비를 해요. 실제로 그렇게 로비를 합니다. 그것보다 확실한 로비가 어디 있어? 그러면 거의 이제 가족 관계가 되는 거 아니야. 같이 굴어야 같이 가족이 되는 거야. 아니면 자식을 이렇게 해주는 게, 가족을 이렇게 해주는 게 너무 티가 난다. 그러면 너 주위에 믿을 만한 사람 없어? 진짜 죽을 때까지 너랑 함께 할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 있으면 야, 중국에다가 법인 한 개 차리라 그래. 그 법인 차리면 그 법인 통해가지고 내가 너 정치 자금부터 시작해가지고 노후 자금 그 법인을 통해가지고 내가 세탁시켜줄게. 혹은 그 법인 통해가지고 내가 입금시켜주고 한국에 깨끗하게 들어오게끔 내가 통로 만들어줄게. 서로서로. 아, 너무 디테일하게 얘기하는 건가? 여러분들 실제로 이건 대한민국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입니다. 그러면 이제 뭐 뒷돈 마련될 고가는 이미 만들어 놨잖아. 뭐 가족이 해외 나와 있으면 가족 통장이든 해외에 있는 통장 그 추적도 안 돼. 그런 통장에다가 돈을 꽂아주면서 중국이 필요한 이런 거 허가들 뭐 이런 것들 빨리빨리 패스 패스 패스. 그럼 중국이 또 순리롭게 사업 확장하고 들어오고. 이게 이제 2단계 정치인 포섭, 뒷돈, 로비. 거기는 뭐 정당 기부금부터 시작해가지고 선거 자금 지원, 뭐 가족 기업의 투자, 루트는 너무 다양해요. 너무 다양한데 중요한 건 뭐냐? 이게 국민들이 알면 안 되는 거야. 우리가 알면 안 되는 정말 비밀스러운 루트. 아무리 털어도 먼지가 안 나올 정도로 비밀스럽게 감춰주는 거지. 실제로 이건 한국을 떠나가지고 다른 나라들 있잖아. 다른 나라의 중국의 로비를 받았던 나라의 다른 나라의 일반 정치인들이 아들이나 자식이 중국의 국영기업에서 이사나 높은 직위에서 재직 중인 경우가 꽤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3단계가 뭐냐? 3단계는 이제 정보 침투예요. 정보 침투가 뭐냐면 물론 뭐 다양하겠지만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미디어.
교육, 언론, 언론도 미디어에 속하죠, 그죠? 학계 이런 거를 장악을 해야 됩니다. 현지 언론사에 지분을 투자하거나 기자를 매수합니다. 그러면서 중국에 유리한 기사만 유통하게 하고 중국에 불리한 기사는 못 쓰게 합니다. 중국에 불리한 기사를 얼마나 많은 언론과 기자들이 못 쓰고 있는지 여러분들 한국 언론 보면 바로 나오죠, 그죠? 너무 대놓고 중국에 대해서 쓴소리 한마디도 안 하고 있어. 분명히 얘기할 것들 많은데. 그러면서 대학 이런데, 학계잖아. 대학 이런 데도 투자를 해요. 투자나 뭐 연구비 이런 거 지원하면서 중국에 대한 민감한 주제는 건드리지 마. 뭐 어디 학회, 토론, 뭐 어디 국제 정치 다 좋은데 거기 가가지고 뭐 대만 독립이니, 뭐 위구르 독립이니, Free Tibet이니 이런 얘기는 꺼내지 마. 아, 그럼 내가 연구비 빵빵하게 지원해줄게. 미디어, 교육, 학계, 언론 장악입니다. 그 다음에 뭐 하냐? 이제 4단계 핵심 자산을 매입합니다. 기술, 자원, 항만 이런 핵심 자산들을 매입해요. 공항이라든지 광산이라든지 통신망이라든지 국영기업을 통해 해당 국가의 이런 핵심 자산들을 매입해서 확보를 하죠. 뭐 예를 들면 이제 그리스의 피레우스 항구 중국 국영 해운사가 지분을 67%를 인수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핵심 자산들을 중국이 가지게 되면 이것도 걔네들이 마음대로 주무를 수 있으니까 이게 미국이 그렇게 항구나 항만 이런 것 가지고 또 중국이랑 이렇게 다투고 하는 확보전을 치르는 이유가 다 있습니다. 뭐 할 거 없어서 그러겠어? 그러면서 지금 유럽과 미국은 이 전략 자산, 이런 중요한 인프라에 대해서 중국의 자본이 침투할까봐 이걸 계속 경계하고 있어요. 한국 경계하고 있습니까? 없습니까? 한국은 경계하고 있어요? 없어요? 그러면서 이제 마지막 단계가 친중 정치를 확산시키고 외교 압박을 넣습니다. 현지 정치인을 친중 성향으로 바꿔놓습니다. 솔직히 여러분들, 정치인들이 아무 이유 없이 친중을 할 이유가 없잖아. 뭔가 있었으니까 친중을 하는 거야. 아무 이유 없이 친중을 왜 해? 안 그래요? 그러니까 현지 정치인을 친중 성향으로 바꾸고 그 다음에 그를 통해 가지고 대만과 홍콩과 티베트 관련 정책에 영향을 끼치게 합니다. 그런 거 관여하지 마라. 그런 얘기 나오면 무조건 중국 편 들어라. 왜 그런 거를 대만 독립 그런 거 함부로 외치지 마라. 내가 돈 줄게. 친중으로 오라니까. 그러면서 유엔이나 국제기구에서도 중국 입장을 지지하는 국가가 증가하죠. 그 다 중국 돈 먹고 이제 중국을 위해서 손을 들어주는 그런 나라들이 생기죠. 아프리카라든지 중국 자본들 막대하게 들어간 곳들.
그러면서 이 뭐 제일 뭐 중국이 이제 세게 꺼냈던 카드 중에 한 개는 이게 외교적 압박인데, 하나의 중국을 인정해줘라. 그렇다면 중국이랑 외교를 하면 대만과의 외교는 끊어라. 아니, 대만이 중국인데 왜 대만이랑 외교를 따로 하느냐 이거야. 근데 이거는 옛날에 전 세계에 있는 대부분의 나라들이 대만이랑 외교를 끊었었습니다. 왜? 그때는 중국의 이런 저가 상품들, 중국의 공장 이게 필요했던 시대였거든. 중국이 공장 역할을 해주고 중국이랑 무역을 해야만 했던 그런 시대였어. 그래가지고 한국을 포함한 많은 나라들이 대만과의 외교를 끊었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국제 정세가 많이 달라졌죠. 중국의 대표적으로 침투한 대상 국가 스리랑카, 아까 그 함반토타 항구 99년 임대, 그 다음에 그리스 항만 장악, 피레우스 항구 인수, 지분 67% 가지고 있죠, 그죠? 파키스탄 대규모 인프라 투자, 솔로몬 제도 정치인 포섭, 대만과 단교 후 친중 노선으로 전환시켰고, 호주 정치 로비, 그 다음에 대학 침투까지, 전직 국회의원 스캔들부터 공자학원 논란까지 있었습니다. 한국에도 공자학원이 있죠, 그죠? 한국은 과연 이런 중국의 소리 없는 침투에 안전한가? 한국의 정치인들은 중국 자본들을 받아들이지 않고 있는가? 중국은 어떤 경로를 통해서든 한국의 핵심 자산과 인프라들을 사들이고 있지 않나? 우리가 모르는 것도 있을 수 있잖아. 이게 중국의 소리 없는 침투는 옛날부터 시작을 했었는데 1대1로부터는 그냥 대놓고, 그러니까 간단하게 얘기하면 이거야. 그냥 도와줄게. 아, 돈 일단 풀어. 아, 차이나 머니. 아, 갖다 써. 갖다 써. 도와줄게. 돈 필요해? 내 거 써. 내 거 써. 아, 뭐 이자 싸게 쳐줄게. 아, 내 거 써. 그러다가 나중에 갚아야 될 거 아니야. 그걸 이제 압박을 넣는 거야. 아, 못 갚겠어? 아, 그러면 이거 해줘. 저거 해줘. 이 땅 줘. 이 땅 우리가 살게. 이 항만 우리가 살게. 정치인들 니들 야, 친중해. 우리 이런 거 편히 봐줘. 돈 많이 줬잖아. 이런 것들이 중국식의 소리 없는 침투입니다. 여러분들, 한국도 이미 많이 침투되고 있는데 대한민국 국민들이 하루라도 빨리 알면 빨리 알수록 우리가 뭐 많은 사람들이 이미 늦었다 늦었다 그러지만 그래도 우리 후대들한테는, 우리 후세대들한테 진짜 창피한 어른이 되지 맙시다. 나중에 우리들이 자식들이 예를 들면 이제 20년생들, 2020년 후에 태어난 애들이 나중에 우리 나이 돼가지고 야, 씨, 우리 윗세대가 이거 다 팔아치워 먹은 거 아니야. 씨, 우리한테 이렇게 빚더미나 안겨주고 자유 다 뺏어가고, 야, 우리 윗세대 그 어른들이 개 씹쓰레기였던 거 아니야. 이런 얘기를 우리 후대한테 듣지 말자 이거야.